Check.
자, K2 세이프티에서 저한테 안전화를 하나 보내주셨습니다. K2 세이프티 적혀 있고요. Since 1995, 굉장히 오래됐네요. 고어텍스 이렇게 적혀 있네요. 자, 한번 열어봅시다. 자, K2에서 또 안전화랑 안에 신을 양말까지 보내주셨고요. 색상이 이렇게 블랙, 또 이거 베이지 레드, 아, 이거는 그레이네요. 그레이, 베이지, 레드, 블랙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이 있네요. 제품 설명이 간단하게 되어 있는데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보아핏 시스템을 적용해 빠르고 쉽고 정교한 피팅이 가능. 부상방지, 피로감소에 효과적인 신소재 에너지폼 쿠션 적용. Non-slip 2등급 outsole 적용으로 미끄러움 방지 기능 적용. 천연가죽 소재 적용으로 부드럽고 편안한 착용감 제공. 고어텍스 적용으로 방수에 뛰어나고 투습, 방습에도 뛰어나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디자인이 이렇습니다. 택을 뗄게요. 자, 택을 떼고 전체적인 디자인이 이래요. 자, 신발 이쁘죠? 안전화 같이 안 생겼네요. 요게 이렇게 잡아 당기면은 이렇게 늘려지고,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돌리면은 좋아집니다. 이게 굉장히 편합니다. 제가 이런 신발을 몇 번 신어봤거든요, 등산화에서. 자, 이렇게 쪼고 당기고 풀면 풀리고, 네, 그 다음에 또 눌리고 돌리면은 좋아지고, 그렇습니다. 제가 한번 신어 볼게요. 자, 이렇게 신은 상태에서 눌리고 돌리면 바로 끈이 쪼아져요. 여기도 눌리고 돌리면 바로 쪼아지고, 풀 때는 당기고 바로 이렇게 벗으면 돼요. 이렇게 이것도 당기고 바로 이렇게 벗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신고 벗기가 굉장히 편리합니다. 또 신고 눌려서 그냥 돌리면 끝. 뭐 끈 묶고 이럴 필요가 없죠. 이런 식으로. 네.
이게 얼음 위를 지나가도 일단 굉장히 좀 미끄럽지 않네요. 네. 이 부분이 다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 이 고무가. 화물차 기사들이 적재함에 올라가거나 특히 저희 이 컨테이너 기사들은 올라가고 내려올 때가 이 미끄러운 신발을 신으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이 안전화가 필요하거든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안에서 미끄럽지도 않고. 와, 좋은데? 아, 신발이 굉장히 가볍습니다. 안전화답지 않게. 보통 우리 안전화 생각하면 되게 무거운 신발 생각하잖아요. 무겁지도 않고 굉장히 편리하네요. 진짜로. 하나도 안 무거워요.
한 대 시킨데 분명 한 달하고 이거 막 왔다 갔다 하면.
솔직히 다져져 있는 얼음판에서는 당연히 미끄러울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내린 눈을 걷는데 미끄럽지 않고 굉장히 좀 발을 잡아준다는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아, 튼튼하네. 앞이. 찰 거 있나? 찰 거. 아, 안전화는 항상 이렇게 한 발 밟아보세요. 더 세게. 뒤꿈치로 더 세게. 밟고 있어요. 제가 사실 이 안전화를 처음 신어봅니다. 근데 제일 편한 게 이 끈이 일단 제일 편하고, 안전화 치고는 너무 가벼워가지고 되게 편한. 차에 올라탈 때도 보세요. 이렇게만 해주고 바로 그냥 올라타면 돼요. 이렇게 벗고 이렇게 이렇게 그럼 신발장에 두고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벗어놓고 내려올 때도 신발 신고 내려와서 눌리고 그냥 돌려주면 끝. 여기도 눌리고 돌려주면 끝. 우리 사람의 발이 그날그날 좀 컨디션이 다르잖아요. 좀 부을 때도 있고. 근데 이 편하게 끈 조절을 할 수 있으니까 정말 편한 것 같습니다.
색은데 편한데 그럼 질라면 더 편하겠네.
질라면 더 편하지. 가볍고 디자인이 이쁘지?
됐지.
디자인도 이렇게 이쁘고. 우리는 또 세트를 좋아하는 사람들이라 가지고 신발 K2면 양말도 무조건 K2, 신발 나이키면 양말 무조건 나이키. 제가 지금까지 이 안전화 이걸 신고 다녔습니다. 이거 나름대로 이게 제 전역할 때 신고 나온 군화인데 이것도 뭐 비슷합니다. 안전화 역할을 하긴 해요. 근데 항상 이렇게 끈을 묶어야 되니까 너무 불편하고,
이건 몰랑몰랑하네 그래도 저거면.
이 안전화처럼 이렇게 고어텍스도 아니고 이렇게 발을 완전히 보호받지는 못하죠. 사실 제가 이 안전화라는 걸 이번에 이렇게 보내주셔서 처음 신어봅니다. 아, 너무 좋네요. 이 안전화라는 게 이게 시간이 지나서 오래 놔둔다고 이 기능을 상실하는 게 아니거든요. 많이 신어서 이게 뭐 손상되거나 이러면 이 기능을 뭐 상실할 수도 있지만, 요거 하나 사놓고 우리 화물차 기사님들 솔직히 이거 뭐 매번 신지 않잖아요. 우리 원하는 작업지나 조금씩 이제 저도 일하다 보니까 큰 공장에서 꼭 이렇게 안전화를 신고 오라는 데가 있더라고요. 뭐 그런 데만 신고, 또 좀 위험한 공장, 일반 뭐 신발로 신고 다니기 위험한 그런 곳, 특히 우리 컨테이너 기사님들 컨테이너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때 많이 미끄러지시거든요. 냉동 컨테이너 기사님들 진짜 위험합니다. 이 안전화 하나 사놓으시고, 가격은 24만 9천원인데 세일해서 19만 9천원입니다. K2 세이프티 하나 장만해 놓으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저는 편하게 생활할 때는 이렇게 슬리퍼 신고 다니거든요. 항상 이 차에 운동화를 이렇게 하나 실어 놓고 다닙니다. 이제 군화도 갖다 놓고 이 운동화도 이제 집에 갖다 놔도 되겠네요. 요 신발 한 켤레만 이제 차에 놔두고 나머지는 불필요한 신발은 다 집에 갖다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 또 여기 K2 세이프티 쪽에서 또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소량의 이 안전화를 지원을 해주시겠다 하시더라고요. 구독자 이벤트로 한 4켤레 정도, 4족 정도 지원을 해주신다 하시니까 간단하게 뭐 귀잡트 채널 구독해 주시고 구독 완료라고 댓글만 적어 놓으시면 제가 그 댓글을 보고 그냥 추첨을 해서 4분 정도 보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